안녕하세요 여러분, 설하입니다. 오늘은 제가 코로나가 걸린 것 같아서 영상을 찍어보고 있는데요. 제가 밀접 접촉을 해가지고 엊그저께부터 격리를 하고 있어요. 혼자 방 안에서. 근데 어제 검사를 했을 때는 이렇게 음성이 나왔고요. 근데 이제 약간스 뭔가 목이 좀 칼칼하고 좀 기운이 있어서 많이 밀접하게 접촉을 해가지고 혼자 갇혀 있습니다. 어제 검사를 했기 때문에 내일 검사를 한 번 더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시대에 알맞는 <laughs> 그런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가 확진된 영상을 이제는 정말 누구나 찍을 수 있을 정도로 흔해졌으니까. 어쨌든 저의 슬기로운 격리 생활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랬는데 확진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격리 시작! 짜잔! 와, 진짜 마라탕처럼 생겼어. 보면서 먹어야겠다.
무슨 일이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이동 시간 총 십일 분 걸렸어요.
떨어져 있으니까 양쪽 라인으로 풀 드랍 해주시고요. 혈액 준비해 주세요.
이제 난 그러니 당신에게 해주지 못한 이야기들이 아니가
이 동물.
에서 온 너 아니겠니? 싶었어. 사이즈는 내가 눈대중으로 단만.
뭐 뛰어.
뭐 사람들이 표치수한테 운동이는
내가 한 짓들을 생각하면
우리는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고. 세상이 그렇게 꽃동산은 아니라고. 아니야.
하긴 그렇게 위험한 상황이면 꼭 좀 잡아주세요. 꼭 좀 선생님 제발. 아유, 아유, 선생님 제발요.
예, 뭐 그런 거죠.
아니 업체 내가 질문을 하면 대답만 해.
홍경호라.
이렇게 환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어, 세수를 안 했더니 오늘은 제가 만약에 코로나라면 걸린 지 사 일 정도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자가키트를 해보려고 해요. 엊그저께 하고 안 했는데 증상은 어제보다 좀 심해요. 어제는 신경 쓰지 않을 정도로만 그냥 그랬는데 오늘은 <clears throat> 가래가 자꾸 껴요. 우선은 이 면봉 까서 미리 분리해 놓으면 좋아요. 얘를 뚜껑을 떼서 뚜껑을 떼서 이렇게 면봉 있죠? 저 가까이를 잡고 코에 넣어줍니다. 어, 그리고 얘를 이렇게 넣어서. 전 사실 그냥 빨리 양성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짜 안 걸리면 이상한 상태거든요. 빨리 격리해서 빨리 풀리고 싶은 마음이기 때문에 꼭 여기서 키트를 꺼내줄게요. 이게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꼽아줄게요. 여기에 한 세 방울 정도 떨어뜨리면 돼요. 방울 이렇게 떨어뜨리면 얘가 이렇게 가게 돼요. 공교롭게도 또 음성이 나왔습니다. <laughs> 어쩌자는 거지? 코로나가 아니면 정말 재밌겠네요. 그냥 목 감기인 거 아니에요? 사 일 지났는데 이런 거면. 그래도 잠복기가 이 일에서 팔 일이래요. 정말 격차가 크죠. 전 심지어 유증상자인데 이러네요. 두 번째 자가키트 끝. 잉? 여러분, 이 희미하게 줄이 하나 더 있는데 이게 뭘까요? 뭐지? 양성인가?
Eventually.
제가 결국 피씨알 검사를 하러 왔고요. 오늘은 정말 역대급 사람이 많습니다. 제가 네이버에 쳐봤는데 희미한 두 줄은 무조건 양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줄을 다 서서 저기서부터 있었어요. 피씨알 검사를 받고 왔고요. 오늘은 이 피자를 먹을 겁니다. 오면서 도미노 피자를 사왔어요. 탄산수랑 오늘은 소년 심판을 볼 거예요. 어제부터 보기 시작했는데 자가격리하면서 넷플릭스랑 넷플릭스 다 보는 것 같아요.
아니, 조사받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인정했지만 이게 말이.
피자.
그러니까 저게 아버님 말씀하시는 분위기인 거죠. 아비로서 마땅히 할
내가 널 가둔 이유는 딱 하나야.
법정에 세우는 거. 그래서 보여주려고 당한 사람이 정리되지 않고 폭력을 행한 사람이 정리되는 거.
피해자는
또 보여준다고.
소년분리심사원에서 서유리가 작성한
감사합니다. 서유리.
고발해 주시죠, 서유리 아버지.
이게 이제 죽으려고.
음, 뭔가 밥 먹을 땐 좀 더 산뜻한 걸 보고 싶기 때문에.
운동 갔다 왔어? 혜리가 좀 따라해.
아, 몰라. 내가 끈기도 없고 하려는 의지 자체가.
죽었어!
아, 오만 원 올려드리는 게 뭐 어떡.
왜 이렇게 시끄러워 또?
아니었어. 겁나 뛰어왔어.
됐어 됐어. 앞으로 우리랑 안 가.
네가 더 잘 알잖아. 나 없고 주의 없어? 왜요? 야, 현기증 나.
저녁에 먹지 좀 해야겠네요. 구경 좀 시켜.
그 마음으로 널 좀 보지 그래.
나도 꿈에 미친 애랑은 안 살아. 이런 거 진짜 아니야.
저는 약을 먹고 지금은 저녁인데 딸기를 먹을 거예요. 별로 안 아파요. 딸기 엄마가 저를 위해 사다 주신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딸기. 맛있다. 어제와 같은 날이 아닙니다. 맛있겠죠? 친구들이 걸리면 무조건 맛있는 거부터 먹으라 그러더라고요. 저 증상 나타나면 넘기지도 못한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저는. 물론 지금이 밤 열 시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오 분 순삭 먹어야 돼. 저 건강검진 신청도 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엄마 사다 준 치즈떡이랑 고구마떡 너무 맛있어.
정역하고 치역을 바꾸면 돼요.
예영아, 보고 있니? 빨리 와.
이렇게 는
내 사랑 팽이버섯.
음, G는 F의 역함수 A는 사람 말과 같다 다르다? 답 나오죠?
아니요, 뭐 아까 A는 삼, 답 삼만.
어, 뭐 마실래? 나, 나 내려갈 건데 누나 뭐, 뭐 마실래요? 한번 내려가 볼게. 강조. 저...
이게 중요한데
중요하니까 밑줄 그으시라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거 한번 풀어보자. 내가 반드시 수학 꽉 잡는다.
잖아요.
아니, 뭐해?
쳐서 진짜 미안. 욕해도 어쩔 수
학교에 잔디밭이나 건물 하나 크게 세웠나 했지.
없어. 교감쌤이랑 취향이 안... 아, 나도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씨알 검사 받은 다음 날이고요. 제가 집에 온 문자를 받는데 양성이랍니다. 근데 뭐 미리 알고 있었어서 별로 놀랍진 않고요. 그냥 양성이래요. 제가 가장 절망적인 건 여기서 일주일을 더 격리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아, 너무 심심해요. 진짜 너무너무너무 심심해요. 너무 심심해요. 너무너무 너무 심심해요. 밖에 저렇게 어? 날씨도 따뜻해지고 있고. 지금 증상은 콧물, 목 부음, 가래, 기침 조금 정도고 제 신경은 열이 안 나고요. 오늘은 코가 많이 막혔네요. 날이 갈수록 좋아지진 않거든요. 근데 안 아파요, 별로. 하이루. 아, 어, 내가 물을 안 한 삼 일 연속째 먹고 있거든요. 맛있으면 어쩔 수 없잖아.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clears throat> 아, 진짜 너무 심심해요. 심심해서 죽을 것 같아요. 제 핸드폰으로 놀 수 있는 건 다 놀았어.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보이시나요? 마라탕 잘 먹겠습니다. 음, 요거거든요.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분모자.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음. 아, 진짜 너무 심심해. 나가고 싶어. 너무 심심해. 음. 아이고. 밥은 누군가랑 같이 먹어야 의미가 있다 주의거든요. 혼밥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뭔가 말하고 그러면서 먹어야 재밌잖아요. 음. 맛있어.
분모자가 너무 맛있어. 친구들 중에 어떤 애들은 그냥 자기 격리 체질인 것 같다고 격리하는 거 좋다 그러는데 저는 진짜 싫어요. 저 진짜 밖에 나가고 싶어요. 진심으로. 내 사랑스러운 떡들이 다 어디 갔지? 고구마 떡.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목이 아프다가 마라탕을 먹으면 목이 안 아파요. 심심하니까 이거 하라고 퍼즐도 줬어요. 제가 그래서 심심하다고 찡찡거렸고 치즈떡. 음. Sometimes. 음. 맛있다. 이제 너무 몸에 안 좋은 것만 먹고 있어서 몸에 좋은 걸 먹으려고 노력해볼게요. 근데 이제 코로나는 몸에 안 좋은 거잖아요. 몸에 안 좋은 걸 먹어야 돼요. 근데 마라탕 정도면 몸에 좋은 거 아닌가? 이거 다 야채잖아요. 제가 요새 재밌다는 넷플릭스 다 보고 있는데 넷플릭스도 이제 그냥 그만 보고 싶어요. 하, 그냥 밖에 나가고 싶어요. 그렇다고 집에 있는다고 편집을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니야. 인생이 다 그렇죠 뭐. 가지마, 가지마. 내 날씨는 약간 엄청나게 흐리고 비가 좀 올 것 같은 그런 날씨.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그런 날만의 분위기가 있는데 음. 맛있겠다, 맛있다.
어우, 여, 여, 이거 이거 뭉치는 거 봐. 어?
집에서 돈이 안 올라오잖아.
짠! 이거는 엄마 아빠가 사다 준 호두과자, 딸기 퍼즐 맞출 겁니다. 수고했어 오늘도. 맛있죠? 야, 하기 싫어졌는데? 응!
이번에는 절대로.
아니. 아, 뜨개질을 찾고 싶은데 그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개 잘하는데? 하진 언니가 왜 피리를 부르는지 알겠다. 제가 이 붓을 발견해서 그림을 그릴까 생각 중이에요. 보이시나요? 왜 이렇게 못생겼냐 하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먹고 싶네요. 뜨거운 물을 가져올 걸 그랬나? 짜잔! 완성! 코로나 얼음 맛입니다. 짜잔! 자, 이제 저녁인데 이제 친구들이랑 마크를 할 거예요. 같이 가.
폰 어딨어?
뭐야? 어디야 거기?
여기.
안녕. 여행 떠나자.
예? 야, 이제 우리 쉬움으로 바꾼다.
<laughs>
개웃기. 아, 빨리 가자.
야, 여기 어디야? 뭐야? 여기 뭐 하는데요?
여기.
올라오라고?
아니, 아니, 올라, 어차피 내려갈 거였어.
나 저거 캐고 싶어, 승현아. 너 뭐하다 죽었어? 오씨!
다운이가
예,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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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살려줘.
아, 다운이가 어, 그것도 있고, 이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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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아, 좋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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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녕하세요. 몰골이 계속 똑같아서 한 날 같지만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좋은 토요일, 이렇게 나가서 놀면 딱 좋은 토요일인데 저는 씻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씻었어요. 이걸 먹을 거예요. 까눌레인데 사촌 언니가 카페를 하는데 사촌 언니가 만든 거예요. 일어나서 씻고 제 졸업식 브이로그 편집했는데
가라 좀. 그래서 그래서 소리 좀 줘?
말찬가 봐요. 짜잔, 김치볶음밥. 저는 원래 약간 이렇게 뒤집어서 터트린 걸 좋아해요.
너 있다면 나 지금 아, 아니요 아니요. 그냥 지나가다가.
너랑 놀 시간 확보하려고.
갑자기 왜 이렇게 몰아치는 거야?
써.
왜? 내가 얼마 못 사... 더 스트레스 받아.
찬영아, 그리고
마음 바빠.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런 주인한테도 뭐 정리도 좀 해주고 가야 되고.
집 알아보고 있는데 공기 좋은 집안이 낫겠지? 너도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나도 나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이렇게.
그냥 바로 버티다가.
제가 뜨뜻질 하려고 뭔가 실 샀어요. 자, 많이 해줘. 바바스 사랑해보시죠. 결혼 축하드립니다.
You want me to kill you? Fine, just die.
아, 예영이 또 진짜 얼굴. 오늘의 저녁은 치킨, 국내 볼케이노랑
아유, 부자들이.
소스.
소금장으로 집을 지었나? 짤도 너무 짠해. 아니에요. 제 동생도 안 타는데 저희 재워주고 먹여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죠. 혹시 찌찌파리한테 물렸나? 재능이나 스타일이나 뭐든 비오는 자세, 동생이 곱하기 백으로 예뻐. 어, 방금 생각난 건데 내가 거리에서 춤이라도 추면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날씨가 아주 좋고 일요일 분위기가 아주 쌩쌩하게 나는 그런 일요일이고요. 가족들은 절 버리고 맛있는 걸 먹으러 밖으로 나갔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특별한 걸 만들어봤습니다. 뭐냐면 <laughs> 마라탕 라면, 마라탕면이에요. 마라탕을 계속 먹기는 좀 그래가지고 마라탕이랑 라면이랑 적절하게 섞어서 했는데 국물 먹어보니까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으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휴, 빨리 밖으로 나가고 싶네요. 오늘은 진짜로 일요일 분위기 나는 그런 일요일이에요. 이게 느긋하고 뭔가? 그런데 제가 이러고 있네요. 진짜 일요일만 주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소스가 진짜 한결 맛있어졌어.
탁월한 선택이었어. 마라탕도 먹고 싶고 라면도 먹고 싶고 딱 좋은. 너 이제 어떡할래? 대학교 있는 집에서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순 없잖아. 학원 가라고? 다시 가는 거 어때? 뭐? 무슨 그게 말이 돼? 여기까지. 내일은 두 배로 해줘. 선배가 얘기 좀 해주라. 대신 주말에 내가 머리에 톡톡 몇 톡. 아침부터 어디가? 알겠잖아. 하루부터 학원 나가면 골라서. 난 이쪽이야.
물론 영 점 오 퍼센트 불과했어. 너도 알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도 좋고. 알았어. 어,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잠시 한 통화 갖다 주라. 내가 봐줄게. 아, 됐어. 내일이야. 내일 옮기고 신경 가. 해봐. 진짜 빡빡 씹어. 그 새우 다 구했대. 그래. 전기 째진 거.
에휴, 벌써 시작됐네.
저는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퓨퓨퓨퓨. 이거는 제가 댄스팀 활동했을 때 촬영 브이로그를 찍었었는데 정말 옛날 거예요. 아, 단축키 다 까먹었니?
와, 선 넘네. 이 사람들 선 넘잖아. 네.
를 해볼게요. 지겹다 지겨워 정말. 나 이제 이거 마스터했어. 아직 두 줄입니다. 이게 두 줄입니다. 두 줄입니다 아직은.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남들에게 전파를 시킬 만큼의 바이러스가 몸에 있진 않지만 잔여물 때문에 양성 반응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칠 일 격리 후에 피씨알이나 자가키트가 양성이 나오더라도 격리 해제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정말 운이 좋게도 저는 안 아팠습니다. 그냥 흔한 목감기보다도 안 아팠고 그냥 목은 정말 한 이틀 정도 아팠는데 열이 나거나 그러지도 않았고 그냥 지금도 콧물만 좀 나는 상태여서 그냥 감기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일주일 동안 먹을 거 잘 먹고 방에서 갇혀가지고 밖에 나가지 못하는 괴로움만 쌓인 채로 칠 일을 보냈습니다.
칠 일도 더 보냈죠. 저는 그 자체 격리를 한 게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파워 면역자가 될 거를 생각을 하면은 놀러 다닐 거예요. 짜잔! 지금 밤 한 아홉 시 정도 됐는데 어머니가 지켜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가자, 춥다.
아, 잠깐만 아직.
미안.
진짜가 맛이 없어졌어.
빼주신 것만 해도 고맙죠.
면접 잘 봤어요?
잘 모르겠어.
정신 제대로 드세요. 면접인데 아침에 전용 충전해준다는 걸 깜빡했네요. 샬라 뽕빠이 하쿠나 마타타 폴레폴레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가라고. 어? 저는 우리 반에 오늘 서브 이 학년 계셔서 학교 아저씨 빨리 와.
잘 먹었습니다.
짜잔! 정말 오랜만에 먹는 한식! 잘 먹겠습니다. 근데 엄마랑 오빠가 다 먹어서 순대는 없어요.
나만 안 믿어? 진짠데.
짜잔! 요거트인데 요거트가 안 보이는 요거트? 오렌지. 오렌지가 아니라 한라봉. 밖에 날씨 엄청 따뜻해요. 음, 맛있다. 원래 딸기를 얹어 먹어야 되는데 딸기를 제가 다 먹어버려서. 짜잔! 이거는 예영이 어머니께서 선물로 주신 책인데 예영이가 그렸어요. 여기 표지 여기 써있어요. 표지 일러스트 중이에요. 잘 안 보이네. 제 친구예요. 멋있다. 그래서 이 책을 좀 읽어보려고 합니다. 우와, 대박!
짜잔! 여러분, 격리 마지막 날 밤이고요. 이제 저의 격리 시간이 약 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자정에 격리가 해제가 돼가지고 제가 이제 밖에 나갈 수 있어요. 이제 제 격리 브이로그가 정말 맛있는 걸 먹는 그런 브이로그밖에 안 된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저는 너무너무 심심한 일주일이었고요. 그래도 나름 뜻깊게 보낸 것 같습니다. 아마도. <laughs> 네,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Good night.